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, 나이 들어 은퇴한 저희들을 오늘 이렇게 본교회로 초청을 받게 해주셔서 귀한 예배와 이 하루를 저희들이 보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.
아멘. 아멘.
오늘의 그 예배를 통해서나 말씀을 통해서나 저희들이 새로운 하늘의 힘을 힘입어 한 달 동안 세상에서 살 때에 힘을 얻고 기운을 얻어 힘차게 건강하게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또 이 시간을 위해 주의 종을 세우겠사오니 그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새로운 힘을 얻고 또 말씀에 응답하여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 남은 모든 시간도 주님이 주장하여 주셔서 귀하고 아름다운 시간으로 저희들이 모든 일을 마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 아멘.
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